일본 현지도 올림픽을 즐기다가 이 7개월 만에 강진에 깜짝 놀란 분위기입니다. 현지 분위기 어떤지 일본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김민지 특파원, 이 더 큰 대지진이 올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온다는데 현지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현재 일본 방송들은 파리올림픽 등 정규 방송을 중단하고 미야자키현 지진 속보를 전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규모 7이 넘는 강진이 발생한 건 올해 1월 이시카와현 노토반도에서 일어난 규모 7.6 강진 이후 7개월 만입니다. 그때의 충격이 아직 가시지 않았는데 또다시 강진이 발생했다는 사실에 일본 현지에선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조금 전 일본 기상청과 일본 총리관저에서 각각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地方自治体とも緊 密に連携し、人命第一の方針のもと。
이번 지진이 난카이 대지진과 연관이 있는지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난카이 대지진은 태평양 쪽에 접하고 있는, 그러니까 도쿄나 시즈오카, 시코쿠 쪽에서 발생하는 규모 8.0 이상의 대규모 지진인데요. 이 지진의 주기가 100년에서 150년인데 최근에는 30년 이내에 발생할 확률이 70에서 80%로 높아진 겁니다. 그래서 이번 지진 이후 더 큰 난카이 대지진이 발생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地震 ですね。震度4以上の地震です。
일본 기상청은 난카이 대지진과 관련된 지역 주민들은 여진 등에 주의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도쿄에서 채널A 뉴스 김민지입니다.